예, 혜민스 오신다고 그래서 말이죠. 우리 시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은 자리 오셨는데 인사 한번 합니다. 오신 감사의 말씀 드린다고 그래서 예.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혜민 스님을 모시는 귀한 자리에 잠시나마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귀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정각사 우리 정음 주지스님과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아니, 뒤로 오시라고. 가세요.
함께 해주신 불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에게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멘토이신 우리 혜민 스님, 지난 이천십이 년도에 계신
아니, 앞에 있으니까 뒤에서 안 보이더라. 최대한 뒤에. 네.